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액괴 만져볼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액괴 못 만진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눈만 안 비비면 되더라고요. 액괴 만지고 꼭 손을 씻을 겁니다. 그러면 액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랄라입니다. 이건 해야겠죠? 랄라의 유행 포즈. <laughs> 그럼 해볼게요. 액괴가 되게 느낌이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만져본 액괴. 저는 되게 액괴 못 만져요, 요즘엔. 저는 액괴를 되게 못 만져요, 보통. 아휴. 그래갖고 액괴 어떻게 만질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자, 반품. 아! 안 됐어. <laughs> 여러분, 해볼게요. 저기 룰루가 산 것도 있어요. 룰루가 산 액괴. 이것도 룰루가 산 액괴예요. 이건 만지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이 소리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좋대요. 되게 좋아요. 여러분, 여기서 랄라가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느낌을 좋게 하려면 일단 잘라주세요. 그 다음 이걸 이렇게 긁으면서 이렇게 가주시면 짜잔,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소리도 잘 나고 너무 좋아요. 그래갖고 와, 너무 느낌 좋아요. 화면으로 보는 색깔이 더 이쁘네요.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소리가 들리신가요? 마이크 테스트예요. 키키키. 이걸 이렇게 뭉친 다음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더 잘 나요. 짱구에서 보시다시피 요리할 때 짱구가 한다나요? 저는 머리카락을 빼고 있습니다.
액괴 오늘 샀어요. 네, 엄마께서 허락해 주셨고요. 어제 밤에 늦은 밤에 만졌고요. 여러분 만져보세요. 만지고 싶지? 만지고 싶지? <laughs> 죄송합니다. 시끄러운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AS 팀인가? ASR인가? <coughs> 아, 그 소리 내고 그거 뭐야? ASM인가? 여러분, 별빛이 내린다. 자꾸 랄랑이들이라고 안 하고 여러분들이라고 하네요, 전. 원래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왜 썩 다 썼어? 안 닦았지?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말고 제가 이름을 발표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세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어주세요. 제가 투표할 거는 랄랑이, 랄랑이, 딸랑이 털로 랄랑이. 그러면, 아니면, 전 랄랑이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해주세요. 이걸로 두꺼봐 두꺼봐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은 꼭 달아야겠죠? 악플은 없겠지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왜?
알았다고.
뭐?
알았다고.
조용해.
알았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됐다, 이제? 11개 돌려볼까? 라라라라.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꽃입니다. 비비? 아!
옷이 망가졌다.
여러분들이 안 한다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laughs> 댓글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에겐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알림은 필수고요.
구독.
구독은 안 한 사람 없겠죠?
아니요.
랄라, 랄라, 악마랄라 TV 보는 사람들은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구독은. 안 할 거면 보지 마라. 구독과 좋아요는 하트입니다. 꾹꾹 눌러요. 안 누르면 이렇게 돼요. 아! 안 돼! 짜잔.
이건 많이 부셔지더라.
악플이라도 되니까 제발 해주세요. 악플 공개도 하고 싶고 댓글 읽기도 하고 싶고 저한테 컨텐츠들 많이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꼭!
앞으로 하지 말라는데.
<laughs> 집탕은 하지 말아주세요. 다 들립니다. 어디던가 들린다 이놈에게. <laughs> 여러분 바지 입었어요. 여러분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다른 액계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반풍했죠? 아, 반풍 보여드릴게요.
아, 왜?
안돼! 야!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여러분 반풍하고 끝낼게요.
우린 점점 웃겼네.
그래? 여러분 이거 왜 안 되죠?
이거는 반품 안 돼요.
됐는데 언제?
그걸로 반품 안 돼요.
됐어, 조금.
조금이잖아요.
아, 왜? 여러분, 반풍은 된 걸로 치자고요. 됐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액계 밑장 좀 많이 달아주세요. 악플이라도 좋아요.
<laughs> 악플?
안녕.